최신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고 싶다면 한성컴퓨터 티에프지 칠 에프 십사 피비 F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십칠 인치 크기와 선명한 FHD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몰입감 높은 게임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해 경쟁적 게임에서도 우위를 점하게 해줍니다. 뛰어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 덕분에 사용자들은 생생한 영상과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어 많은 긍정적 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이밍뿐만 아니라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용에도 적합하며 스페셜 사은품으로 게이밍 장패드까지 증정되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